보통 85mm는 특정 용도로만 사용을 합니다. 저는 이 렌즈를 일상과 풍경에 붙여봤습니다. 빌트록스 85mm f2 evo 렌즈 실사용 위주로 간단하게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Spark Z3 제품도 간략하게 함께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빌트록스는 왜 85mm에서 f1.대가 아닌 f2 렌즈로 만들었을까 고민해보고 제가 내린 결론은 다양한 사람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하고 크기를 줄이며 부담없이 구입해서 daily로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든 렌즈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사실 full frame에서는 f2만 해도 충분히 심도 표현과 야간에 대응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낮은 조리개와 무거워진 무게를 감당하더라도 필요하다면 빌트록스에서 프로 라인인 85mm f1.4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렌즈의 미덕은 산만한 장면을 한 번에 단순화합니다. 가볍게 들고 나갔을 때 생각을 줄여주고요. 그래서 자주 손이 갔습니다. 외관과 조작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무게 부담은 적은 편이고 단단합니다. 조리개링의 저항감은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는 방식도 있고, 이 옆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조리개 링의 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포커스 링 같은 경우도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보여주고요. 바디에 결합해도 밸런스가 나쁘지 않은 게 무게 중심이 이렇게 뒤쪽으로 있습니다. 앞쪽이 아니고 뒤쪽에 있기 때문에 바디에서 잡았을 때 안정감이 있죠. 소니 바디에서 일상 촬영 속도 기준으로는 충분하다고 느꼈습니다. AFC 기준으로 중앙과 주변 포인트도 모두 무난했고요.
왜 85mm로 daily와 풍경을 촬영했을지. 첫 번째는 화면 정리, 불필요한 배경을 프레임 밖으로 밀어냅니다. 두 번째는 압축감이고요. 산이나 건물 레이어가 그래픽처럼 붙습니다. 세 번째, F2의 여유, 복잡한 장소에서도 주제를 단정하게 분리합니다. F2는 중앙에서 실사용 시 충분히 날카로웠고요. F2.8과 F4 사이에서는 미세한 디테일이 상승했고, 풍경 촬영에서는 F5.6, F8이 안정 구간이었습니다. 보케는 깔끔한 절제형이고요. 과장 없이 분위기만 살립니다. AF 구동음은 일반 환경에서도 묻힙니다. 정숙한 공간도 녹음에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Focus breathing은 보통 수준이고 깔끔합니다. 같은 자리에서 배경 정리와 압축을 더 확실하게 가져가고 줌의 편의성 대신 단렌즈의 단순함으로 현장에서 생각을 줄입니다. 결과물을 집중해서 만드는 데 도움이 전 된다고 느꼈고요. 특히 단렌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굉장히 장점이죠. 빌트록스 85mm f2 evo 렌즈는 정리와 단순함, 압축감, 그리고 장비 선택지를 줄이고 나의 시선만 남기는 렌즈입니다. 그래서 daily로 계속 챙기게 됩니다. 다음은 빌트록스에서 나온 Spark Z3 소니용 TTL 플래시입니다. 빛이 부족한 시간대 또는 역광에서는 아무리 좋은 렌즈가 있어도 빛이 부족한 시간대에서는 F2만으로는 셔터 속도가 내려갑니다. 요즘은 경박 단소가 대세인 만큼 이런 소형 플래시가 다양한 회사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Spark Z3는 소니 바디에서 노출을 자동으로 맞춰주니까 현장에서 템포가 끊기지 않습니다. 플래시에서 셔터 속도는 200분의 1에서 160분의 1 정도, 그리고 주변 밝기는 셔터로 맞추고 피사체 밝기는 플래시 보정으로 맞추는 거죠. 플래시 사용 전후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현재 환경에서 셔터 스피드는 200분의 1, 조리개는 f2.0, 그리고 ISO는 100입니다. 이 상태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품이 제대로 찍히지 않아서 ISO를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됩니다. 그럼 적정 노출을 맞추기 위해서는 현재 세팅 값에서 ISO 2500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상태로 촬영을 해도 뭐 결과물에 이상은 없죠. 그런데 이렇게 지금 확대해서 봤을 때 노이즈가 확실히 보이게 됩니다. ISO가 2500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반대로 여기서 ISO를 다시 100으로 낮추고 조명을 켠 상태로 실내에서 부족한 광량을 조명으로 채웠기 때문에 훨씬 깔끔하고 이렇게 확대를 해봐도 노이즈가 거의 없는 느낌으로 사진이 나오게 되죠. 이게 조명 하나 있고 없고의 차이라고 느껴지고요. 다양한 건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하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쪽으로 가는 순간 조명 광량을 자동으로 측정해서 카메라에 있는 노출 설정 값에 맞게 이렇게 광량을 측정해서 촬영이 되는 방식입니다. 다이얼을 M으로 돌린 후에 셔터 스피드는 200분의 1 이하, 그리고 조리개 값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한 뒤에 우선 촬영을 해봅니다. 조명을 꺼보고요. 자, 촬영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어둡게 나오는데 조명만으로 100% 채우고 싶다면 조리개 값을 더 낮춰서 지금 현재 F8에 ISO 100 그리고 셔터 스피드 200분의 1인 상태에서는 보시는 화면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조명을 전원을 켭니다. 그리고 촬영을 해보면서 부족한 광량을 조금씩 올려보는 거죠. 자, 8분의 1까지 돌렸고요. 아직도 노출이 부족해서 4분의 1. 자, 이제 적정 노출에서 조금 모자라니까 2분의 1 정도까지. 자, 이런 식으로 광량을 내가 수동으로 조절해서 원하는 조명의 광량을 사용한 다음에 노출을 맞춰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외부의 빛이 들어가지 않고 모든 걸 통제한 상태에서 조명의 빛만으로 광량을 채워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훨씬 선명하고 깔끔한 결과물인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확대를 해봐도 굉장히 화질이 괜찮아 보이죠. 빛을 활용한 촬영이기 때문에 빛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야외에서 노을이 질 때 인물 촬영을 역광으로 하게 된다면 하이라이트가 강할 때 플래시를 사용해서 인물의 윤곽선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 빌트록스 85mm f2 evo 렌즈를 추천하고 싶은 대상은요, 프레임을 단정하게 정리하고 싶고 줌 렌즈 대신 단렌즈의 간결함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플래시를 권장드리는 경우는 작은 플래시로 티가 안 나는 보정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 가격과 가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담을 낮춘 가격으로 안정적인 결과물과 가벼운 구성, 현장에서 자주 쓰이면 그게 좋은 렌즈고 좋은 플래시입니다. 이건 모든 제품이 동일하죠. 자, 여기까지 Minor View였습니다.